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아카마츠. 뮤지션이 되기로 결심한 후 도쿄로 상경한 지 반년이 지났다. 처음엔 타오르는 열정 하나로 이 허름한 아파트에서 연습에 열을 올렸었지만 생각처럼 기회는 오지 않았고 지금은 그냥 알바생일 뿐이다. 이런 한심한 나지만 요즘 한 가지 신경 쓰이는 일이 생겼다. 헐! 또 왔네. 이 이상한 편지. 그렇지. 또 하얀 백지지. 이상한 편지가 오기 시작한 건 이 아파트로 이사한 지 얼마 후부터였다. 글자는 한자도 적혀있지 않은 그냥 백지였다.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도 같고 한 글자도 적혀있지 않은 게 오히려 등골이 오싹했다. 아무튼 그냥 이 방 자체가 괴기하고 섬뜩하지. 갓 이사를 왔을 땐 이런 일도 있었다. 짐 정리를 하려고 벽장문을 열었는데 벽장 천장 언저리에 이상한 테이프가 붙어 있었다. 아, 다행이다. 부적인 줄 알고 깜놀했네. 그런데 이건 몽미? 뭐야, 아무 소리도 안 나오잖아. 한 30초 정도 계속 듣고 있었는데 아무 변화가 없었다. 간혹 밖에서 들려오는 잡음이 섞여 들려서 그 소리에 소름이 돋았을 뿐. 쓰레기통에 투척할까 했는데 버리자니 또 꺼림칙해서 그냥 대강 아무데나 던져뒀다. 월세가 싸길래 덥석 잡았는데 이런 집은 애초에 구하는 게 아니었어. 사실 이 집은 전에 살던 사람이 고독사를 했다고 들었다. 듣기로는 히이락이라는 무명 가수가 병으로 쓰러진 후 결국 하늘나라로 갔다는 슬픈 사연이었다. 범죄 현장은 아니라서 그저 기분이 꺼림칙한 것만 빼면 별 문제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상한 편지도 히이라기 씨 앞으로 온 거였다. 카세트 테이프도 그렇고 불길한 것들 투성이인 방에서 사실 난 좀 쫄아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알바 개피곤. 6시간 후엔 다른 알바 또 가야 되고 얼른 밥이나 먹고 자자. 허구한 날 알바만 하고 기타 만져본 지가 언젠지도 모르겠네. 아, 나 진짜 어떻게 되는 거니? 응? 아, 또 그 편지 왔네. 됐어. 아무튼 난 지금 밥 먹을 시간이야. 잘못 넣었어. 으악! 대박 망했다. 불이야, 불, 불. 살았다. 불은 안 났네. 망하고 편지를 착각하다니. 너무 피곤해서 머리가 고장난 게 분명해. 에?
근데 이거 뭐야? 글자가 보이잖아. 뭐야, 그럼 이거 종이를 구웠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쓴 거야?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혹시 여름 감기라도 걸리신 건 아니죠? 최근에는 히이라기 씨 콘서트를 볼 수가 없어서 너무 허전하고 쓸쓸한 기분이에요. 다시 노래 들려주실 거죠? 기대하고 있을게요. 뭐야, 그럼 이건 팬레터? 팬레터를 왜 구워서 읽음? 그럼 혹시... 역시 지금까지 받은 백지들도 전부 팬레터였어. 어디 보자. 얼마 전부터는 히이라기님 노래만 듣고 있어요. 역시 당신의 노래는 영혼이 느껴져요. 다음 신곡은 언제쯤 들을 수 있어요? 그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 사람 히이라기 씨가 죽었다는 거 모르고 있나? 어? 처음에 왔던 편지만 내용이 좀 다른데. 지난번엔 정말 죄송했어요. 깜빡하고 손글씨 편지를 보내서. 손글씨가 정상이지 무슨 소리야. 그런 일이 있은 후 나는 이 수상한 편지에 대해서 섬뜩함에서 호기심으로 심리적 변화가 생겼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알바 끝. 오늘은 다른 알바도 없고 밥 먹고 일찍 자자. 어? 집에 없나 보네. 저기 무슨 일이세요? 네? 그게 저는 이 집에 사는 히이라기 씨라는 분을 만나러 왔는데 근데 집에 안 계신 것 같아요. 혹시 그 구워서 읽는 편지 보낸 분이세요? 아, 네. 제가 보낸 건 맞는데 그걸 어떻게 아세요? 아, 네. 그게 일단 안으로 좀 들어오세요. 네? 아, 네. 이 남자 이름은 쿠로키라고 했다. 나는 쿠로키라는 남자한테 히이라기 씨가 몇 달 전에 죽었다는 사실과 내가 그 뒤에 이 집으로 이사온 사람이란 얘기를 해줬다. 아, 네. 그랬었군요. 죄송합니다. 그런 줄도 모르고 이상한 편지를 계속 보내서. 뭘요? 저도 어떻게든 알렸어야 하는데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그런데 히이라기 씨하고는 어떤 사이였어요? 처음 노래 시작했을 때부터 팬이었어요. 히이라기 씨도 저를 기억했고 그러다 저랑만 특별히 편지도 주고받게 된 거예요. 아, 그랬었구나. 네, 대략 한 달에 2번 정도 제가 팬레터를 보내면 히이라기 씨도 2번에 한 번 정도는 답장을 보내줬어요. 그랬구나. 그런데 편지는 왜 꼭 구워서 읽게 한 거예요? 그건 히이라기 씨가 그렇게 하자고 한 거예요. 뭐랄까 그 사람은 좀 특별하고 신비한 세계관을 가졌다고나 할까. 신비한 세계관이요? 네. 핸드폰을 절대 안 샀던 것도 그렇고 노래 부르면서 팬들을 당황하게 만드는 것도 그렇고. 네.
그런 특이한 성격도 다 매력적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팬이 됐던 것 같아요. 팬레터도 엄청 많이 썼어요. 전부 구워서 읽는 방법으로? 네. 안 그러면 히이라기 씨가 싫어했거든요. 저도 처음엔 평범하게 손글씨 편지를 썼었는데 그땐 몇 달 동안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그랬었구나. 그런데 편지에 뭐라고 막 사과했던 것 같은데 그것도 그럼... 네, 맞아요. 그때도 그 전에 백지 편지가 아니라 평범하게 보냈었거든요. 결혼식 초대장이라서 그만. 결혼식이 있었어요? 누구? 제 결혼식이요. 히이라기 씨하고는 꽤 오랫동안 알고 지냈기 때문에 혹시 와주지 않을까 하고 청첩장을 보낸 거였는데 평범한 편지여서 그랬는지 역시 무반응이더라고요. 그런 일도 있었군요. 그 뒤로 갑자기 아무리 편지를 써도 답장이 없길래 내가 뭘 잘못한 건가 했었어요. 그런데 세상을 떠난 거였다니. 히이라기 씨가 제가 보낸 편지 때문에 기분이 상한 채로 세상을 떠난 건 아닌지 마지막으로 그분의 신곡이 듣고 싶었는데 검은색 카세트 테이프에 담긴 그분의 노래. 쿠로키 씨, 잠깐, 검은색 카세트 테이프? 히이라기 씨가 자기 노래를 카세트 테이프에 녹음했었어요? CD가 아니라? 네? 아, 네. 그런데 그걸 어떻게... 잠시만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제가 이사 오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벽장 천장에 이게 붙어있는 걸 발견했거든요. 버릴까 하다가 버리지도 못하고 대충 던져줬었는데 혹시 이게 그럼... 히이라기 씨 거 맞아요. 역시 그랬네요. 근데 왜 아무 소리도 안 났던 거야? 아카마츠 씨, 죄송한데요. 그 테이프 좀 들려주시겠어요? 그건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여기 아무것도 녹음돼 있지 않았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도 한번 틀어봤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나오더라고요. 몇 초 정도 들으셨는데요? 한 30초 정도 들었죠? <laughs> 역시 그랬군요. 그렇다면 이게 공테이프라고 단정 지을 수 없어요. 네? 히이라기 씨는 노래하기 전에 항상 1분 정도 정적이 돌거든요. 관객들을 긴장하게 하려고. 카세트에 녹음할 때도요? 네. 히이라기 씨 노래가 들어있는 테이프는 모두 첫 시작은 1분 정도가 무음이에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그럼 이것도... 이건... 멜로디며 가사 틀림없는 축하송이네요. 그럼 설마 이 곡은 쿠로키 씨 결혼식을 위해서? 그분도 제 결혼식을 축하해주려고 했나 봐요. 그럴 마음이었으면서 왜 이걸 벽장에 숨겨둔 걸까요? 글쎄요. 샤이한 성격이라서 그랬을지도요. 그분은 만드는 곡마다 항상 독특한 세계관이 들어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곡은 아주 심플하잖아요. 그저 제 결혼식을 축하하는 솔직한 가사와 편안하고 따뜻한 멜로디. 자기 스타일 음악이 아니라서 숨기고 싶었던 거다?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네, 다행이에요. 우리의 마지막이 서로에게 나쁜 기억이 아니어서. 편지 스타일도 그렇고 음악을 만드는 세계관도 그렇고 히이라기 씨는 아주 독특한 사람이었던 게 분명한데 쿠로키 씨를 위해서라면 잠시 그런 자기 생각을 버릴 수도 있는 사람이었네요. 네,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소중한 팬이었다는 증거 아닐까요? 첫 시작 때부터 항상 옆에서 응원해준 소중한 팬이었으니까. 네, 정말 그렇다면 전 행복한 팬이네요. 카세트 테이프는 쿠로키 씨가 가져가기로 했다. 자기 보물로 삼겠다면서. 그를 위한 노래였으니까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고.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라는 생각에 우리는 연락처를 주고받았다. 매번 오븐에 구워서 읽어야 하는 편지보다는 이게 100번 편리하니까. 그리고 그날 헤어지면서 그런데요, 아카마츠 씨도 혹시 음악하는 분이세요? 집에 기타가 있어서요. 아, 네. 요즘은 알바에 알바만 하느라 통 손도 못 대고 있긴 하지만요. <laughs> 그러시구나. 혹시 시간이 되면 한번 들려주세요. 아카마츠 씨 음악이요. 네. 그럼 다음에는 아카마츠 씨 라이브에서 보는 걸로? <laughs> 저도 그러고 싶네요. 아, 그럼 이제 우린 볼 일이 없겠네. 라이브는 무슨 어림도 없는 소리다. 밥이나 먹고 자자. 난 내일도 열 알바할 몸이다. 응? 누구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장난 전화야 뭐야. 별게 다 속을 썩이네. 그냥 끊을까? 히이라기 씨는 노래하기 전에 항상 1분 정도 정적이 돌거든요. 에이, 설마 아니겠지. 거의 1분 지난 것 같은데. 여보세요? 저 쿠로키예요. 네? 아, 네. 쿠로키 씨였어요. 아까 반가웠어요. 난 또 뭐라고. 아카마츠 씨, 기타 연습은 하고 계신 거예요? 그게 오늘은 제가 좀 피곤해서 쉬려고.
내일도 아침부터 알바가 있어서요. 네, 그러시구나. 알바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카마츠 씨는 좀 더 음악에 몰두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건 그렇지만 저는 특별히 고집하는 것도 없고 세계관 같은 것도 없고 어차피 연습해봐야. 어리석은 사람이었네, 당신. 당신이 원하는 건 아주 오랫동안 끈질기게 인풋 아웃풋 반복하면서 겨우겨우 만들어지는 거야. 본인한테 재능이 없다고 한탄하는 건 좀 더 노력해보고 나서 해도 된다. 이 말이야. 그렇지만 당신 연주는 아주 형편없진 않았어. 이 방에 막 이사왔을 무렵 죽을 듯이 연습했던 그 노래. 그거 꽤 괜찮았어. 쿠로키 씨. 이런, 이제 끊어야 할 시간이 됐네. 그럼 아카마츠, 죽었다 생각하고 미친 듯이 연습해봐. 죽고 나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낫잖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절 그렇게 잘하세요? 나한테 남아있던 마음의 짐을 덜어줬기 때문이라고 해둘게. 이 방에 막 이사 왔을 때 무렵이라. 어? 쿠로키 씨가 어떻게 내가 여기 막 이사 왔을 때 모습을 어떻게 알지? 그땐 서로 전혀 모를 때였는데. 이게 누구 핸드폰이야? 일단 전화는 바꿔보자. 네, 여보세요? 이 목소리는 쿠로키 씨? 네, 아카마츠 씨. 아, 다행이다. 제 핸드폰을 깜빡하고 거기 두고 왔나 봐요. 집에 와서 보니까 핸드폰이 없어서요. 아, 그러셨어요? 죄송한데요. 지금 핸드폰 가지러 다시 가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아, 참, 그런데 쿠로키 씨, 좀 전에... 네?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 네. 예, 그럼 저 지금 바로 핸드폰 찾으러 갈게요. 네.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죽기 살기로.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途中話してくれた人は果たして本当に黒木さんだったんでしょうかね。いやしかし、陰ながら応援してくれるのはもちろん嬉しいですが、こういう風に一人でも応援してますって人がいるって本当に嬉しいことなんですよ。皆さん本当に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れにしても、忙しさを理由に自分のやりたかったことがなかなか手をつけられないなんてこと、あるあるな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実際問題、働かないと生活もできないので、仕事をしないなんて選択肢はできないですけど、何かに打ち込む時間を作るって大事なことなのかもしれません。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